저는 2021년 당시에 플로우를 3만원에 들고 있었습니다. 이때 플로우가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하락한 뒤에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고 저는 개미였던 그 시절에 3만원에 전재산을 전부 넣었는데요. 근데 그 이후로 플로우는 계속 하락을 하면서 저에게 절망적인 시간을 안겨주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플로우에 3만원에 물려 있었고 그 이후에 플로우를 꼭 어떻게든 탈출했어야 된다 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유튜브도 찾아봤고 정보를 찾아본 결과 선물을 하는 게 가장 빠르다라는 정답을 얻어냈습니다. 하지만 선물을 한 순간 저는 실력이 없었고 모든 돈, 나머지 돈들도 전부 다 끌어와서 청산을 당했었습니다. 당시에 마음이 너무 아프고 정말 삶을 이제는 끝내릴까 이런저런 나쁜 생각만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정신 차리고 이 플로우뿐만 아니라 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나는 뭐가 잘못됐을까? 계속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의 강연도 많이 들어봤고 이 코인 시장에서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의 영상들을 전부 다 찾아봤습니다. 그분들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특징은 편법을 쓰지 않고 이 코인 시장에서 정공법으로 정면 돌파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들은 정면 돌파를 했을 때 내가 브라이트 쪽과 이 돈 그리고 업비트 거라는 거래소 여기서 매수와 매도 이 단 두 개의 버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을까? 남들과 다르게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좀 더 스마트한 방법, 좀 더 요령 있게는 할 수 없을까? 라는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한 가지 해답을 찾았습니다. 결국에는 이 시장이든 저 시장이든 돈을 버는 것은 고래들과 세력들이고 이들의 움직임만 따라간다면 어느 정도 더 지름길로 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거짓말같이 이들의 움직임을 따라했더니 수익이 점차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수익은 점점 복리로 눈덩이처럼 굴러가더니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냈는데요. 결국에는 이 시장에 편법 같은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호재, 악재 기다리지 마세요. 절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요령이란 무엇일까? 바로 이 고래들과 세력들의 움직임입니다. 이들은 돈을 계속해서 축적합니다. 어떻게? 복리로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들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저의 과거처럼 실수를 하지 마시고 잘못된 길로 가지 마시고 정면 돌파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정면 돌파 속에서도 요령 있게 남들보다 좀 더 스마트하게 한번 고래들과 세력들의 움직임 같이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부터 고래들과 세력들의 움직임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래들의 지갑 주소를 전부 다 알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고래들의 평단가가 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고 있는지, 그리고 고래들의 이 여러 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 명의 고래들과 세력들의 평단가를 이렇게 계산해주는 그래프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평단가 이렇게 보여주는 그래프도 있고요. 다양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모르고 알고의 차이가 저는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여러분들의 수익과 손실로 명확하게 나뉘어진다 생각하고 있고요. 특히 이렇게 저스틴선의 저스트 지갑이나 그리고 거래소의 업비트 지갑, 어떤 종목이 먼저 상장될 것인지, 업비트에서 어떤 종목을 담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고, 업비트뿐만 아니라 이렇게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의 창시자의 바로 포트폴리오 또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과 세력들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결국 수익을 보고 있었고, 우리 개미들은 이러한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이 시장에서 돈을 잃고, 아, 어떤 코인을 사야 돈이 올라가지? 아, 어떤 코인을 사야 한 방에 몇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한 채 계속 이 시장에서 머물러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고점에 물리게 되고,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그래서 떨어질 때, 아, 이 코인이 언젠가 회복하겠지? 몰라, 존버다. 에라이 기다려. 그냥 마음속으로 닫아버린 채 여러분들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십니다. 정말 고통스럽죠? 매일같이 파란불 보이죠? 마이너스 되죠? 나는 왜 이렇게 투자를 못할까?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안 쓸까? 내가 사는 종목들은 왜 떨어지기만 할까? 의문이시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런 요령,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매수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들 고래들과 세력들에게 절대 당하지 마세요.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안 좋은 수익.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았어요. 매일같이 업비트 차트 켜서 엄청 올라간 종목 있으면 매수했습니다. 진짜 엄청 조금 있었죠. 이때 다 사고 다 잃었어요. 그 다음 연도에도 아, 뭐가 문제지? 또 많이 올라가는 종목 막 샀습니다. 근데 망했어요. 계속 떨어지기만 하고 그냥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 공부를 했어요. 고래들의 지갑을 추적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수익률이 갑자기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저도 이제는 발전이 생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 또한 아무런 기술도 없고 그냥 단순히 고래들의 지갑만, 세력들의 움직임만, 평단가만 보고 그냥 매수를 했는데, 아, 이들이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하면 돈을 버는 거구나. 저는 이걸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깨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이 비밀 전자책 안에는 고래들과 세력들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공부할 수 있는 강의 열어드렸습니다. 이것까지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꼭 살아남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전부 다 드리는데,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25-2890번으로 여러분들이 비밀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금전적 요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무료로 여러분들 다 텔레그램 소통방으로 입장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절대 고래들과 세력들에게 이제는 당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잘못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직 요령이 없어서 그래요. 그 요령 제가 찾아드릴 테니까 꼭 오셔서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 on-chain 데이터, 그리고 dominance, 경제 이슈, 사회적 이슈까지 전부 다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까 정보 쏙쏙 빼가셔서 여러분들 꼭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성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